ザフキエル、ザイン。
ダメだ小鳥、それは！
いかな力を持っていようと止めてしまえば意味はありませんわよ。それではごきげんよう。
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굿스마일 컴퍼니에서 만든 데이트어라이브 토키사키 쿠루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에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사실 예약을 취소할까 조금 고민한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데이트어라이브 사 기가 방영을 하면서 데이트어라이브 뽕이 좀 다시 재충전된 상태예요. 게다가 사 기에서 쿠루미의 활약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피규어에 대한 기대감은 뭐 상당히 높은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피규어의 실물도 정말 잘 나왔을지 궁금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쿠루미의 본체가 들어있는데요. 칠분의 일 스케일인데 뭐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아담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쿠루미 베이스와 그리고 단총을 잡고 있는 요 손, 그리고 긴 보병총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교체 얼굴 파츠가 이렇게 따로 들어있네요. 그리고 베이스에 본체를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요 설명서와 요 설명서에는 그리고 헤드를 교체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베이스부터 대박이네요. 이거는 진짜 벽에 걸어놓으면은 시계로 착각할 정도로 디테일하게 나온 것 같고요. 이게 쿠루미가 사용하는 자프키엘이에요. 시간을 다루는 능력을 사용하는 천사인데요. 이게 원형이다 보니까 쿠루미 피규어에서 종종 베이스로 사용되거든요. 근데 이번 굿스마일 쿠루미처럼 이렇게 크고 이런 톱니바퀴 디테일까지 이렇게 살린 제품은 처음 보는 것 같네요. 굿스마일 쿠루미의 발판 조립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개봉을 하는데 본체 중간중간에 비닐이 굉장히 많이 끼워져 있더라고요. 얼굴이나 이런 손 쪽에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끼워 놓은 것 같은데요. 근데 파손이 무서워서 조심조심 빼다 보니까 개봉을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 데이트어라이브 십육 권 표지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제작된 피규어예요. 쿠루미가 뒤를 돌아보는 포즈를 하고 있는데요. 정확한 높이는 머리 끝까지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굿스마일 토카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두 개의 피규어가 완전히 세트라고 할 수 있어요. 단순히 제조사가 똑같을 뿐만 아니라 조형사까지 똑같은 분이 조형을 하셨기 때문인데요. 쿠루미를 개봉하면서 쿠루미가 좀 작게 느껴졌었는데 이렇게 또 막상 토카랑 비교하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잘 맞고요. 게다가 이렇게 발판 높이는 쿠루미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높이는 쿠루미가 조금 더 높은 느낌도 있네요.
두 개의 피규어가 둘 다 이렇게 발판을 멋지게 만들어줘서 좋긴 한데 너무 크다 보니까 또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코토부키야 쿠루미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코토부키야 쿠루미가 확실히 칠분의 일 치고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지금 굿스마일 쿠루미가 코토부키야 옆에 있으니까 확실히 작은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특히 코토부키야 쿠루미가 좀 머리가 크게 나온 느낌인데요. 이에 비해서 굿스마일 쿠루미는 머리가 좀 작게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좀 비율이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두 개의 쿠루미를 이렇게 좀 나란히 전시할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좀 전에 보여드렸던 토카랑 이렇게 전시하는 게 전시 효과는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먼저 헤드를 살펴볼게요. 헤드가 진짜 잘 나왔네요. 프로토 사진으로 처음 공개됐을 때랑 큰 차이 없이 발매가 됐고요. 그리고 일러스트랑 같은 각도로 볼 때 이외에도 이렇게 다른 각도로 봐도 이목구비에 흔들림이 없어요. 진짜 어색함 없이 쿠루미 얼굴을 정말 잘 표현해줬고요. 일러스트에서 느낄 수 있었던 이런 묘한 미소도 정말 잘 살려줬네요. 그리고 쿠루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시계의 눈동자도 데칼로 정말 정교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쿠루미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카추사도 정말 잘 나왔네요. 우선 이 주황색 색감부터 살짝 이렇게 펄도색을 은은하게 넣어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그리고 뭔가 이런 눈에 띄네 같은 이런 문양도 원작을 훌륭하게 재현해줬네요. 근데 얼굴 파츠를 교체하려면은 이 카추사를 떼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이 카추사가 이렇게 트윈테일 밑으로 살짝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카추사 끝에 이렇게 작은 리본까지 달려있어서 이게 파손이 날까봐 쉽게 빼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마 리뷰 끝나면은 이 카추사를 떼는 일은 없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헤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죠. 경품 피규어도 요즘은 이렇게 가닥가닥 조형은 잘 해주는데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끝이 날카롭고 뭔가 가느다란 느낌은 확실히 퀄리티가 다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끝부분으로 갈수록 이렇게 빨개지는 이런 그라데이션 도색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왼손은 단총을 잡고 있는 파츠로 교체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총이 진짜 정교하게 나왔죠. 이런 손잡이 부분부터 방아쇠, 그리고 이런 격발 장치까지 진짜 정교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런 문양까지 원작을 충실하게 재현을 정말 잘해줬네요. 얼굴 파츠와 손 파츠를 교환한 모습입니다. 이 표정이 원작에서 쿠루미가 좀 정신 나갈 때 나오는 표정이거든요. 그런 특유의 표정을 이런 눈썹 모양과 입 모양으로 정말 잘 재현을 해줬고요. 얼굴 파츠만 봤을 때는 좀 아쉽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완벽하게 결합을 하고 보니까 원작과 똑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뒷모습이 베스트 각도지만 앞모습도 신경을 많이 써줬네요. 이런 상의 부분의 문양도 원작을 훌륭하게 재현해줬고요.
이런 가슴 부분이나 이런 팔 부분에 있는 작은 리본도 꼼꼼하게 표현이 정말 잘 되어 있네요. 등 부분도 실제 인체와 정말 유사하게 만든 것 같아요. 날개뼈가 이렇게 도드라진 이런 표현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척추 쪽이 이렇게 살짝 들어간 느낌까지 진짜 정교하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이번 굿스마일 쿠루미 하이라이트는 이 치마인 것 같아요. 그 물결 치는 듯한 치마의 모양만으로도 진짜 아름다운 조형미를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 끝단에 달린 이런 레이스 장식이 그런 조형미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치마 색감도 정말 예쁘게 나왔죠. 오렌지부터 레드 그리고 골드까지 굉장히 뭐 오묘한 색감이 섞여 있는 느낌인데요. 프로토 사진 때는 조금 어둡지 않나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실제품은 조금 밝게 나오고 이렇게 광택까지 더해주니까 더 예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치마가 워낙 길기 때문에 이런 부츠 부분이 잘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줬어요. 이런 신발끈 부분도 정교하게 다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등에는 이런 귀여운 리본까지 표현을 해줬네요. 보병총 파츠도 들어있는데요. 이 총은 쿠루미가 오른손으로 사용하는 총이에요. 아까 단총을 이렇게 늘려놓은 그런 느낌이네요. 마찬가지로 이런 문양이나 방아쇠가 정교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병총은 손에 들 수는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베이스에 결합이 되는 방식이에요. 베이스를 한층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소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굿스마일 쿠루미를 살펴봤습니다. 개봉을 할 때부터 예약을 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장 중요한 얼굴을 일러스트와 똑같이 재현해줬다는 점이 만족도를 높여준 가장 큰 요소였다고 생각합니다. 의상도 훌륭했어요. 오묘한 색감으로 표현된 쿠루미의 드레스는 광택까지 더해진 덕분에 프로토 사진보다 실물이 더 멋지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정신 나간 표정을 잘 살린 추가 얼굴 파츠와 총기 파츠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 역시 쿠루미 팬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요소가 될 것 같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